그래서 저는 지금 헬스케어 섹터를 먼저 보고 있어요. 테크놀로지라든가 fintech company 같은 경우는 이자율을 올리거나 recession이 되면 돈을 안 쓰게 되고 산업 활동이 줄어들기 때문에 좀 조심스럽습니다. 하지만 헬스케어 섹터 같은 경우는 recession이라도 좀 방어를 할 수 있는 건강보험이라든가 건강에 관련된 것은 사람들이 돈을 지갑을 닫는다 그래도 이것은 쓰는 그런 섹터이기 때문에 헬스케어 섹터를 먼저 보고 있습니다. 조금 흘러내리는 국면에서 좀 들어갈 첫 번째 섹터가 헬스케어 섹터로 저는 개인적으로 보고 있고요. 폭락하는 시장에서는 섹터 상관없이 무조건 이것저것 매수를 하려고 지금 현금을 계속 준비를 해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일 첫 번째 회사, 이 회사는 그렇게 금방 들어갈 회사가 아니에요. Ticker symbol은 UNH고요. United Health라는 은퇴하신 노인들을 위한 건강보험을 제공하는 회사입니다. 이 회사는 제가 322불에 들어갔는데 들어가자마자 끊임없이 올라가다가 한 500, 거의 600불까지 올라갔어요. 그러다가 지금은 많이 떨어진 상황입니다. 488불까지 떨어졌는데요. 이 회사는 좀 조심해서 들어가려고 해요. 일단은 좀 많이 높게 와 있고 한 440불 선까지 그 밑으로 떨어지면 한번 하나 두 개씩 천천히 조금씩 들어가 볼까 하는 그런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상당히 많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 회사는 좀 조심스럽게 들어가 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무래도 노인들 증가율이 커지고 노인들에게 제공해야 되는 보험이 점점 수요가 늘기 때문에 이 점에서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상승할 요인이 크다. 그리고 이 회사가 이쪽 섹터에서는 거의 공룡 회사 중에 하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에 말씀드릴 회사가 클로버 헬스입니다. CLOV라고 ticker symbol이고요. SPAC으로 상장을 해서 이 회사는 아직까지도 걸음마 단계에 있는 유나이티드 헬스케어하고 같은 회사죠. 노인들을 위해서 헬스케어를 제공하고 있는 회사하고 이 회사는 작은 회사입니다. 이 회사도 엄청나게 수익이 많은 회사예요. Revenue가 한 2 billion 달러가 되는 회사입니다. 그런데 지출이 아직까지는 워낙 많아서 손실을 보고 있는 회사예요. 이 회사가 2023년부터 이제 수익으로 돌아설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 2025년도에는 수익률이 상당히 크게 증가할 것이다라고 회사에 희망을 갖고 있는 투자자들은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주가가 크게 올라가지 못하고 올라갔다가는 계속 공매도에 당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저는 5불의 평단으로 200주를 갖고 있어요. 한 1000불 지금 넣어서 지금 반토막이 난 상황인데요. 이 회사는 2불 2불 약간 밑으로 내려가는 국면에서 계속 추매를 들어가려고 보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갖고 있는 ARKG, 캐티 우드의 genomic ETF죠. 이 ETF도 지금 한 65% 마이너스 나와 있는 상황인데요. 이 회사도 지금 떨어지는 국면에서 조금씩 조금씩 추가 매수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유전자 기술의 발전을 저는 기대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ARKG에 또 기회가 날 때마다 욕심 부리지 말고 추매를 생각을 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제가 또 갖고 있는 아주 골칫덩어리죠. 텔레닥 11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회사는 평단이 176불이에요. 그리고 지금 32불에 거래가 되고 있기 때문에 2,000불 투자해서 지금 360불이 된 상황입니다. 사실 이 회사는 제가 생각할 때 지금 상황에서는 다음번 실적 발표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좀 상당히 경영진의 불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회사도 지금 한 32불대인데 30불 밑에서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는 추세인데요. 그래도 이 회사가 장이 전체적으로 흔들리는 상황에서 크게 좀 폭락하면 이 회사도 주워 담아보려고 하는 회사인데, 말씀드렸듯이 다음 2분기 실적 발표를 좀 보고 텔레닥도 한 30불 밑으로 또 내려가는 시점에서는 추매를 할 그런 계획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갖고 있는 회사 중에서 의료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설테라라고 CERT. 이 회사도 좀 소량 가지고 있는데요. 한 1,000불 정도. 제가 대부분 종목에 한 1,000불에서 2,000불 정도를 놓고 있어요. 너무 지금 종목이 많아서 그 종목도 지금 줄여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설테라 같은 경우는 제가 기대를 하고 있는 그런 회사이기 때문에 이 회사도 지금 한 42주 정도밖에 안 갖고 있는데 떨어지는 국면에서 조금씩 조금씩 더 담아보려고 하는 회사가 설테라입니다. 제가 넘버 원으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회사가 클로버입니다. 클로버 헬스인데요. 넘버 원이라고 그래서 좋은 회사가 아니고요. 주가가 좀 크게 하락한다. 그런 시점에서 한 100주라든가 200주 정도 쑥 들어갈 수 있는 그렇게 볼 수 있는 회사가 첫 번째가 클로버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제 셀비라는 회사입니다. 셀렉타 바이오라는 biotech company인데요. 이 회사도 상당히 크게 하락을 해오고 있습니다. 평단이 2불입니다. 2불인데 1불 26, 거의 한 반토막 난 상황이죠. 630불어치밖에 안 들어갔어요. 한 300주 들어갔기 때문에 이 회사도 좀 더 들어갈 여력이 있기 때문에요. 지금 반등을 계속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저점을 76전까지 내려갔다가 1불 26전까지 내려왔는데 이 회사도 중간에 좀 큰 폭으로 하락하는 국면에서 100주씩 좀 들어가 보려고 보고 있는 회사입니다. 이 회사는 또 조심하셔야 될 게 아직까지 임상실험을 하고 있는, 수익을 전혀 못 내고 있는 회사, 전혀 못 내지는 않습니다. 어느 정도 수익은 있는데 수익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임상실험을 여러 가지를 하고 있는데 그중에서 한 3상 실험도 있고 1상 실험도 있는데요. 아직까지 임상실험 단계인 회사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 하지만 좀 롱텀을 보고 기대를 해볼까 생각을 하면 한 1불 미만대에서는 상당히 좋은 가격이 아닌가 해서 떨어지는 국면을 좀 보면서 진입을 생각을 하고 있는 회사들입니다. 지금 회사들은 나중에 제가 기회가 되면 회사별로 분석을 하는 시간을 좀 가져볼까 합니다. 이 외에도 제가 대부분 tech company들이라든가 중장비 회사들을 많이 갖고 있어요. 은행주 조금 있고 또 fintech company 있고 나머지들은 그렇게 별로 제가 갖고 있는 회사가 없습니다. 아직 그런 섹터들은 recession이 올 때까지 좀 기다려야 될 필요성도 있을 것 같아서 조금 떨어지는 국면에서는 쳐다보지 않을 거고요. 일단 크게 떨어지는 국면에서는 지금 갖고 있는 현차를 풀 준비를 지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아노비스 바이오 같은 경우도 임상실험 단계인 회사예요. 이 회사는 거의 한 70% 마이너스가 나오고 있는 회사고 상당히 위험한 회사입니다. 이 회사도 모 아니면 도인 회사예요. 이 회사는 알츠하이머 약을 개발 중인 회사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 회사가 개발한 알츠하이머 약이 FDA 승인을 못 받는다 그러면 이 회사는 휴지 조각으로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되고요. 이 계열에서 상당히 지금 임상실험에서 앞서 있는 회사가 카사바 사이언스죠. 이 회사는 카사바 사이언스의 뒤를 잇고 있는 회사입니다. 카사바 사이언스가 거의 한 3상까지 간 걸로 알고 있고요. 나노비스 바이오 같은 경우는 2상에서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아직 3상까지 가고 3상에서 approve 받으려면 시간이 한 몇 년이 더 소요가 되기 때문에요. 상당히 조심하셔야 되는 그런 회사입니다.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부모님하고 제 할아버지가 치매 경력이 있으시기 때문에 치매 약을 좀 개발을 좀 빨리 해주십사 하는 어떤 그런 바램 차원에서 제가 늘 수 있는 한도 안에서 좀 지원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돈을 투자를 하면서 좀 마음의 위안을 삼고 있는 상황입니다. 기부 차원에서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렇지 않고 수익을 내기 위해서 투자를 하기에는 조금은 위험한 회사가 아노비스 바이오 ANVS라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다음에 소개해드릴 회사는 이것은 회사가 아니고요. ETF입니다. IHI라 그래서 의료기계를 만드는 회사를 모아놓은 그런 ETF고요. 이 ETF도 상당히 수익이 많았었어요. 거의 한 2배 수익을 내고 있다가 지금은 수익률이 마이너스로 돌아선 상황입니다. 1,500불 정도 들어갔는데요. 지금은 1,400불, 거의 지금 마이너스 1.5% 거의 본전에 돌아온 상황인데요. 조금 보시면 엄청나게 주가가 하락을 했죠. 거의 2020년도 최고점까지 돌아온 상황입니다. 46불 선 밑으로 내려오는 국면에서 조금씩 조금씩 장기적으로 보고 매수를 하려고 생각 중인 ETF, iShares US Medical Device ETF입니다. 이것은 또 메디컬 디바이스를 생산하는 회사이기 때문에요. 이걸 manufacturing 회사로 또 분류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recession 때는 아무래도 생산이 좀 둔화되기 때문에 좀 더 떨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 45불, 44불 선까지도 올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회사도 뭐 급하게 들어갈 생각은 없고요. 이 ETF에 들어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게 크게 차지하고 있지 않은 종목 중에 하나인데요. Intuitive Surgical이라는 수술 자동 로봇을 만드는 회사예요. 수술 로봇을 만드는 회사 중에서는 가장 시총이 큰 회사로 알고 있습니다. 이 회사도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이것도 stock split을 한 가격입니다. 한 800불까지 올랐던 것으로 저는 기억을 하는데요. 주식 분할을 해서 주가가 떨어진 이후에 최고치를 찍고 나서 지금 주가가 폭락을 했는데요. 지금 주가가 거의 2018년도 최고치까지 내려간 상황이에요. 그래서 IHI보다는 그래도 개별 종목인 Intuitive Surgical에 투자를 하고 싶다. 저도 상당히 좀 이 회사는 좀 매력적인데 아무래도 지금은 manufacturing 쪽에 이 회사를 좀 포함을 시켜야 될 것 같아서 좀 더 지켜보고 있습니다. 제가 이 우상향 곡선을 쭉 그린 것에 거의 지금 터치다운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어쩌면 200불 선 밑에서 한 180불 선까지도 하락할 그런 가능성이 있어서 IHI보다는 좀 개별 종목이기 때문에 하락이나 상승폭이 크기 때문에 위험성도 그만큼 있겠죠. 여러분들 요즘 시장이 상당히 올라가지도 않고 또 떨어지지도 않고 막 떨어졌다가는 다시 올라가고 이렇게 지금 개미들을 아주 농락을 하고 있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종목과 여러분들의 앞으로 시장에 대한 견해 기다리면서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